상상. 상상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무엇에 대해서도 상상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상했던 내용이 실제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착각하는 순간 여럿이 괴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상상한 내용이 나에게 필요하고 이루어야 된다면 꾸준히 노력해서 이루면 됩니다. 노력하기 전에 이것이 일생에 거쳐서 했을 때 이루어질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상상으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상상의 내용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없던 것이기에 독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독특한 것들이 새롭게 나타남으로써 우리의 삶은 변합니다. 그런데 자신만의 생각이나 공간에 빠지는 독특한 생각은 자신을 고립시킬 뿐입니다. 어떤 상상을 해도 두루 여러 사람이 호감을 가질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고 즐거울 수 있는 것을 생각해서 이루어냈을 때 그 사람은 위인입니다. 그런 사람들에 의해 세상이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아프게 하는 것을 상상하는 대단한 인물들이 있기도 합니다.
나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남을 편안하게 하거나 웃게 한다면 유명하진 않아도 이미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